자, 백여덟 번째 이야기입니다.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은 사실 뭐 그 베르디 오페라나 푸치니 오페라 다 좋은데, 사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잘 안 알려진 이 오페라 세 편은 뭐 사실 제가 최고의 오페라로 꼽고 있는 그런 벨칸토 오페라입니다. 이게 뭐냐 그러면은 안나 볼레나라는 오페라, 마리아 스투아르다라는 오페라, 그 다음에 로베르토 데브레. 우리가 흔히 이 도니체티의 이 세 편의 오페라를 이제 영국 튜더 왕조 삼부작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뭐 여왕 삼부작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베르디의 뭐 라트라비아타나 리골레토처럼 그렇게 뭐 널리 알려져 있지도 않고 공연도 그렇게 자주 안 하는 거죠. 멋진 오페라 세 편을 이제 한꺼번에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니제티의 작품들을 이렇게 보면은 안나 볼레나는 이제 천팔백삼십 년 그 도니제티의 첫 번째 작품입니다. 아주 성공을 거뒀죠. 그 다음에 이제 사 년 있다가 이제 마리아 스투아르다라는 이제 작품을 초연을 했을 때는 사실 여러 가지 이제 정치적인 이유로 이때는 좀 실패를 했었죠. 그러다 그, 그때 이제 재공연 때 이제 성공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여왕 삼부작의 완결편이라고 얘기하는 이제 로베르트 데브레 천팔백삼십칠 년에 초연을 했습니다. 그 도니제티의 가장 물오르던 시기에 만든 그런 작품들이라고 보면 돼요. 근데 이 작품들을 이렇게 보면은 물론 이제 초연이 이때 이루어졌고 실제 세계적인 그 오페라 그 시장에서도 봤을 때 거의 백여 년 동안 이제 그렇게 크게 공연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 초연을 기준으로 본다면은 이천십오 년에서야 이제 안나 볼레나가 초연이 됐고 마리아 스트라우드가, 스투아르다가 이제 이천십구 년에 초연을 했는 그런 기록만 있어요. 로베르토 데브레는 아직 국내에 지금 그 공연된 예가 없습니다. 초연 자체가 없었어요. 자, 왜 그러냐? 제가 이렇게 칭찬을 하고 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좋아하는 이 오페라가 작품성이나 뭐 여러 가지에 비해서 이제 그 공연 빈도가 이렇게 형편없는 이유가 뭐냐? 사실 이게 이제 그 벨칸토 오페라의 이제 성악 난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성악가를 캐스팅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었습니다. 그냥 그건 이제 그 도니제티가 초연을 하고 난 이후에 뭐 백 년 동안 거의 공연이 안 이루어진 이유도 바로 이것 때문이고요. 근데 이제 이 그런 이제 어떤 그 높은 벽들이 그 마리아 칼라스라는 이제 그 걸출한 소프라노가 나오면서 사실 안나 볼레나가 거의 이제 백 년, 천구백 년도 중반대 이제 그 공연을 하기 시작했고요. 그 뒤에 이제 조안 서덜랜드나 뭐 여러 명의 이제 아주 훌륭한 소프라노가 나오면서 사실 공연을 이제 하게 됐죠. 그러고 이제 최근에 또 와서는 이제 벨칸토 오페라의 뭐 예, 걸출한 이제 어떤 그 현역들, 안나 네트레코나 이제 손드라 라도바노프스키, 나탈리 드세이, 디아나 담나우 등이 이제 사실 이 벨칸토 오페라를 또 아주 무리 없이 또 소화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이 벨칸토 오페라의 어떤 새로운 그 진면목을 지금 현재 드러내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저번에 그 람메르무의 루치아의 안나 네트레코나 그 롤란도 비아소니 그 이제 공연했을 때 그 혹평을 받았을 때 그때 인용되었던 이제 그 벨칸토 소프라노가 나탈리 드세이하고 디아나 담나우였었죠, 그죠? 이 두 사람이 이제 지금 사실 그 도니체티의 그 특히 도니체티의 벨칸토 부분에 대해서 지금 최근에 굉장히 많이 활약을 하고 있죠. 자, 제가 이제 이 그 이 벨칸토 삼 부작을 이제 본격적으로 얘기하기 전에 우리가 이제 사전 지식으로 반드시 알아야 될 게 뭐냐 그러면 이제 영국 튜더 왕조입니다. 그러니까 오페라는 약간 그 정상화는 약간 변형된 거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이제 그 튜더 왕조의 어떤 정식 역사에 기반을 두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 세 편의 오페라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제 제가 지금 설명드리는 영국 튜더 왕조의 어떤 본뿌리를 이제 그 상식적으로 이제 좀 알아둬야 됩니다. 약간 진부한 얘기가 되겠지만 제가 사실 오페라를 좋아하면서 가장 이제 즐겁고 또 유익했던 게 제가 이제 그 중세 유럽의 어떤 역사를 조금이나마 이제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렇게 흥미롭게 공부할 수 있다는 점이거든요. 자, 이 튜더 왕조의 어떤 이 이야기는 워낙 드라마틱하고 또 파란만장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늘 한번 꼭 짚고 넘어가면 좋겠습니다. 자, 이 튜더 왕조의 뿌리는 오원 튜더라고 하는 이제 우리 흔히 이야기하는 하급 귀족입니다. 하급 귀족이라면 이제 뭐 귀족의 마지막 서열이 남작, 자작 뭐 이렇게 되거든요. 하위 귀족이 어떻게 튜더 왕조의 뿌리가 됐냐면은 이제 그 잉글랜드 왕 헨리 오 세 그 정비였던 왕비였던 이제 캐슬린이 헨리 오 세 그 헨리 육 세를 낳고 이제 헨리 오 세가 이제 죽어 죽고 나서 사실 재혼을 합니다. 재혼을 하는데 이 재혼을 한 상대가 오원 튜터, 튜더가 됐고 이 에드먼드라는 자식을 낳았는데 결국 이 에드먼드가 이제 왕족이 된 거죠. 캐슬린이 왕비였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 에드먼드가 이제 마가렛 보피트하고 결혼을 하면서 낳은 자식이 헨리 칠 세고 이제 그 장미의 전쟁 끝에 이제 헨리 칠 세가 드디어 이제 왕이 되죠. 뭐 어떻게 보면 이제 반란으로 세운 왕입니다. 헨리 칠 세가 결국 튜더 왕조의 이제 시조가 되는 거죠. 이 헨리 칠 세는 이제 엘리자베스와 결혼을 해가지고 이제 헨리 팔 세를 낳았는데 이 헨리 팔 세 이제 자매 중에서 이제 그 남매 중에서 메리하고 마가렛도 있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유명한 이제 헨리 팔 세는 여섯 명의 정실 왕비를 뒀습니다. 예를 들면 이 여섯 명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후궁 이런 개념이 아니고 전부 이제 이혼을 하고 다시 결혼을 했기 때문에 전부 왕비입니다. 왕비. 그 첫 번째가 이제 아라곤의 캐서린이고, 두 번째가 우리가 이제 아는 너무나 유명한 이제 앤 볼린, 천일의 앤. 그 다음 세 번째가 이제 제인 시모, 앤 캐서린, 캐서린 파이 뭐 이렇게 해가 여섯 명의 정식 왕비를 둔 아주 웃기는 이제 왕이죠. 이 왕이 이제 그렇게 여섯 명의 왕비를 뒀는데, 그 첫 번째 캐서린한테 이제 낳은 딸이 메리고, 그 다음에 그 유명한 앤 볼린의 딸이 이제 영국의 역대 최고의 군주라고 얘기하는 이제 엘리베-, 엘리자베스 일 세 여왕입니다. 그 다음에 제인 시모어가 낳은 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에드워드 육 세가 있었고. 그렇게 되니까 이제 엘리, 헨리 칠 세가 이제 소위 말하는 튜더 왕조의 첫 번째 왕이 되는 거고요. 이 사람이 이제 한 이십사 년 정도 재위를 했고, 그 다음에 또 그 유명한 헨리 팔 세가, 음, 한 삼십육 년간, 삼십팔 년간 정도를 이제 재위를 하죠. 그 이 헨리 팔 세가 이제 죽고 나서 유일한 이제 그 아들, 제인 시모의 아들 에드워드 육 세가 그 뒤를 잇습니다. 근데 에드워드 육 세는 이제 또 병약하고 이래가지고 육 년 정도밖에 재위에 못 있, 후사 없이 이제 되니까 이제 왕을, 그 다음 왕을 지금 누-, 누가 해야 될지 이제 아주 고민에 빠진 거죠. 그 다음 왕이 이제 지금 메리 일 세나 엘리자베스 일 세는 이 캐서린도 그렇고 앤 볼린은 사형을 당했죠. 캐서린은 폐위가 됐고, 그러다 보니까 메리 일 세나 엘리자베스는 어떻게 보면 정식 그 왕, 왕이, 왕위 계승자가 아닙니다. 이 당시에만 해도. 그러다 보니까 정식 왕위 계승자를 찾다 보니까 헨리 팔 세의 이제 남매인 메리가 낳은 프란세스라는 아들, 그, 그러니까 메리의 이제 그 손녀가 되죠. 제인 그레이라는 이 이제 여성이 이제 왕위 계승자, 차기 왕위 계승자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네 번째 군주가 된 겁니다. 제인 그레이가. 근데 제인 그레이는 이제 불행하게도 왕위를 구 일간밖에 계승을 못합니다. 그 이유가 이제 그 아라곤의 캐서린 첫 번째 왕비의 딸인 메리 일 세가 이제 약간 이제 반란 비슷하게 해가지고 왕위를 찬탈을 한 거죠. 이 메리 일 세는 이제 우리가 블러드 메리로 유명합니다. 그 뭐 칵테일 이름으로도 있지만 이 메리 일 세는 어머니의 슬픔을 너무나 잘 알죠. 사실 아라곤의 캐서, 캐서린을 이제 폐위하고 앤 볼린과 헨리 팔 세가 결혼을 하기 위해서 사실 그 당시에 이제 그 카톨릭에서 이제 그 반대를 하니까 사실 그 헨리 팔 세가 종교개혁을 하면서 그 카톨릭 교회하고 관계를 끊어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소위 말하는 신교, 영국의 신교, 그 성공회라고 하는 걸 만들게 되죠. 그러니까 이 종교개혁까지 하면서 캐서린을 물리쳤기 때문에 메리 일 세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이제 어머니의 한을 갖고 있죠. 그래가지고 이 메리 일 세가 즉위한 오 년 동안 소위 말하는 신교, 그 성공회의 모든 그 종교적인 탄압이 시작되죠. 많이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 블러드 메리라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사실 앤 볼린과는 메리가 굉장히 그 천, 천지 원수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심지어는 엘리자베스 어렸을 때 메리 일 세가 뭐 유모 역할까지 했었다 그러죠. 왜냐면 그 이제 왕, 그 공주가 아니고 이제 폐위가 됐기 때문에 서자 취급을 받았던 그런 또 역사도 있으니까. 근데 사실 메리 일 세가 오 년간의 짧은 그 통치 기간을 끝내고 그 왕위를 이제 엘리자베스한테 물려주는 그런 또 일이 생겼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여섯 명의 군주가 통치한 이 시기를 우리가 튜더 왕조라고 얘기합니다. 이 튜더 왕조의 이제 이 여섯 명의 군주, 마지막 그 엘리자베스 일 세가 뭐 사실은 재위하고 있던 그, 어, 사십오 년간 동안 사실 영국은 엄청나게 강대국이 됐죠. 당시에 초강대국이었던 스페인의 무적 함대를 무찌르고 뭐 영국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여왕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엘리자베스가 이제 후사 없이 결국 죽게 되는 그런 상황인데, 여기 보면 다시 헨리 팔 세의 이제 또 남매 하나가 마가렛이 있었는데, 이 마가렛은 스코틀랜드 왕 이제 제임스 스튜어트 사 세하고 결혼을 하죠. 그리고 스튜어트 오 세를 낳고, 이제 스튜어트 오 세의 딸이 이제 그 유명한 또 메리 스튜어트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모든 이름은 이제 지금 영어식 발음입니다. 뭐 영국이니까 당연히 영어식 발음이죠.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오페라는 이탈리아식이기 때문에 이게 사실 참 매칭이 안 되는데 제가 그건 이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이 메리 스튜어트는 또 뭐 여러 가지 이제 또 이 그 정숙치 못한 뭐 이런 부분과 정치적인 여러 가지 이유로 메리 스튜어트가 사실 왕위에서 쫓겨납니다. 스코틀랜드 왕위에서. 그리고 쫓겨나면서 자기 아들인 이제 제임스 스튜어드가 굉장히 어렸을 때 자기 아들한테 물려주고 나서 망명을 간 게 이제 사실은 잉글랜드입니다. 잉글랜드의 엘리자베스 여왕 그의 보호를 받게 되는 그런 역사적인 사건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제가 이제 이 오페라에 이제 오페라와 이제 연관이 됩니다. 이 제임스 스튜어트 일 세는 사실 이제 엘리자베스 여왕, 그 로베르트 데브레 이제 마지막 장면이 내 왕위를 제임스에게 물려주라 하는 그런 대사가 실제로 있습니다. 그 잉글랜드 왕위를 제임스 스튜어드한테 물려주니까 어떻게 됩니까? 제임스 스튜어드는 원래 이제 이 스코틀랜드 왕이었었죠. 그러니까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 왕을 이제 동시에 하게 되는 게 제임스 스튜어드고, 이때부터 이제 소위 말하는 튜더 왕조는 끝이 나고 칠 번부터는 이제 스튜어드 왕조가 이제 시작되는 겁니다. 잉글랜드에. 이게 이제 사실 영국 튜더 왕조의 시작과 끝입니다. 근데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오페라를 소개시켜 드려야 되니까 여기에서 이제 앤 볼린이라고 엘리자베스 일 세 여왕, 불행한 여왕 앤 볼린이 이탈리아식 발음이 안나 볼레나입니다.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오페라의 그 여왕 시리즈의 첫 번째 작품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스코틀랜드 왕이었던, 여왕이었던 메리 스튜어드는 이제 이게 이탈리아식 발음이 마리아 스투아, 스투아르다입니다. 그러니까 마리아 스투아르다가 이제 메리 스튜어드가 되는 거고요. 세 번째 이제 그 여왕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은 엘리자베스 말기에, 그러니까 오십세 살 정도 때 이제 발탁한 신하가 있습니다. 이게 로버트 데브르라는 이제 영, 영국식 발음이 로버트 데브르인데, 사실 이 로버트 데브르와의 어떤 사랑과 애정의 그런 오페라 작품이 이제 세 번째 작품이 로베르트 데브레가 탄생되는 거거든요. 이 세 작품을 우리가 이제 여왕 삼 부작 혹은 튜더 왕조 삼 부작이라고 하는 이제 도니제티의 이제 오페라로 지금 탄생을 하게 된 겁니다. 이게 이제 튜더 왕조의, 아, 이제 이 제가 오늘 지금부터 소개시켜드릴 그 세 편의 오페라와의 어떤 역사적인 백그라운드입니다. 물론 오페라는 역사적인 사건하고 약간 그 괴리가 있긴 있어요. 지금 보면은 이제 지금 이 오페라 인물하고 이제 이게 영어 오페라 인물은 이제 이탈리아어로 지금 만든 거고, 실제로 역사적인 인물들은 이제 영어가 당연히 지극히 당연하겠죠. 이게 영국 사람들이니까. 그러니까 안나 볼레나는 앤 볼린, 엘리코로 나오는 게 이제 헨리 팔 세입니다. 헨리 팔 세고 조반나 세이모르가 이제 소위 말하는 앤 볼린의 시녀였다가 세 번째 왕비가 된 이제 제인 시모. 그 다음에 리카르도 페르시하고 이제 이 안나 볼레나의 안나 볼레나의 옛 애인으로 나오는 게 이제 사실 헨리 퍼시. 그럼 로체포르트가 이제 안나 볼레나의 오빠입니다. 로시포드 공작으로 나오고, 그리고 안나, 안나 볼레나를 이제 짝사랑하는 이제 악사, 음악 그 신하 스메톤은 이제 스메튼의 이제 그 이탈리아식 발음이죠. 이런 식으로 이제 마리아 스트라우더는 메리 스튜어드, 엘리자베타라고 하는 거는 이제 엘리자베스 일 세고, 레이체스터 백작은 이제 레스터 백작, 그다음 로베르트 데브레는 로버트 데브루, 이게 에식스 백작이고요. 오페라에서는 안나 볼레나와 이제 사실 페르시와의 어떤 사랑, 불륜이죠. 그 이제 안나 볼레나는 이미 왕비가 돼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근데 엘리코 입장에서는 이제 이 두 사람의 이제 관계를 이제 불륜으로 몰아서 어떻게든 자기는 이제 이미 제인 조반나 세이모르라는 여자하고 이제 사랑하는 사이였었고, 그다음 후사를 잇지 못하고 있는 안나 볼레나를 어떻게든 폐위시켜야 되기 때문에 함정을 만들죠. 두 사람의 불륜을 함정을 만들게 하고, 거기에 같이 엮인 게 이제 스메톤이고, 역모, 그 당시만 해도 이 여왕의 불륜은 역모입니다. 역모죄로 이제 사실 안나 볼레나를 이제 처단을 하죠. 처형을 하면서 결국 제인 조안나 세이모르하고 이제 세 번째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이제 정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제 약간 차이가 있죠. 그 다음에 마리아 스트라우다는 마리아 스투아르다하고 그 엘리자베스의 이제 엘리자베타의 이제 그 애인인 엘리자베타가 사랑하는 레이체스터하고의 어떤 사랑의 핵심입니다. 계속 이제 마리아 스투아르다는 사실 역모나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그 감금되어 있는 상태에서 레이체스터, 자기가 사랑하는 레이체스터가 마리아 스투아르다를 진심으로 이제 사랑하면서 자꾸 편을 드니까 이제 애, 그 애정이, 애정이 증오로 이제 바뀌는 그런 상태로 돼가 결국 마리아 스투아르다를 죽이게 되죠. 이게 이제 오페라의 얘기고, 그다음에 로베르토 데브레는 이제 그 젊은 나이에, 그러니까 오십세 살에 젊은 열일곱 살에 발탁한 자기 신하, 그러니까 실제 나이 차이가 엄청납니다. 한 삼십 살 이상 나는 것 같은데, 이 로베르토 데브레 에식스 백작이 그 사라라는 이제 여자를 좋아하니까 이제 엘리자베스가 사라를 이제 노팅엄 공작에다 결혼을 시켜버리죠, 강제로. 그렇게 한 이제 두 사람의 사랑에 이제 엘리자베스가 이제 질투와 증오로 인해 가지고 에식스 백작을 죽이는 게 사실 오페라의 핵심 스토리입니다. 근데 사실 이게 정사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 세 개의 사랑은 약간 이제 꾸며놓은 거죠. 따지고 보면 로베르토 데브레의 사라나 노팅엄 공작은 사실은 허구의 인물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 사랑 자체도 사실은 제가 보기에 허구입니다. 이제 그 역사적인 사실에 바탕을 두고 있지만 그 오페라의 참재, 이제 그 어떤 쏠쏠한 재미를 위해서 이제 이 애정이라는 소재를 추가를 시켰는데, 그 애정의 소재는 제가 보기에 실제 역사를 잘 보면은 뭐 그렇게 신빙성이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다시 이걸 정리를 한다면은 안나 볼레나의 핵심적인 이제 그 소재는 오페라입니다. 안나와 페르시경의 불륜, 불륜이 이제 사실 엘리코를 이제 자극하죠. 근데 사실은 이 불륜도 엘리코가 만든 함정이었을 확률이 높죠. 거기에 이제 스메튼이라는 어리석은 친구가 이제 낑겨 들어가지고 결국 이 친구의 허위 자백으로 인해서 이제 결국 안나하고 뭐 안나의 오빠를 이제 사형시키면서 어떻게 보면 자기는 이제 새로 결혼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기회를 갖게 되는 거죠, 엘리코가. 근데 이게 이제 정사에서 보면은 사실 앤 볼린이 이제 사실은 죽게 된 제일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사실은 아들을 이제 출산하지 못한 제일 큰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헨리 팔 세 입장에서는 자기 후사를 지금 아들을 낳아서 그 아들한테 왕위를 물려주고 싶은데 사실 첫 번째도 그렇지만 두 번째 앤 볼린도 그걸 못하게 되고, 또 그리고 아들을 임신한 상태에서 또 사산도 하고 유산도 하고 뭐 이렇게 계속 하던 그런 상태가 있었고요. 근본적으로 이제 그 반역 혐의를 뒤집어 씌운 거는 사실 오빠인 로체포르트하고의 근친상간이 역사에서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친상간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그 죄명은 그렇겠다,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스메턴이라고 약간 그 이제 그 음악 악사도 실제로 역사에서는 있었고요. 그러니까 그 헨리 퍼시하고의 이제 사랑은 그 헨리 팔 세하고 결혼하기 전에 이 헬, 헨리 퍼시라는 그 백작과 이제 약혼을 하려고 했던 건 맞, 맞는데, 사실 워낙 이 가문 자체가 차이가 났기 때문에 앤 볼린의 가문보다는 이 헨리 퍼시의 가문이 워낙 높았기 때문에 사실 그 이루어지지 못했고, 그 이루어지지 못한 이후 그 앤 볼린이 이제 헨리 팔 세와 결혼한 왕비가 된 이후부터는 뭐 어떤 두 사람의 어떤 그 사랑 싸움은, 사랑 관계는 사실 전혀 없었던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퍼시, 페르시는 뭐 결국 그 사형을 당하지도 않았죠. 결국 오페라에서도 보면은 이제 그 안나하고 로체포르트만 지금 참수를 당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요. 마리아 스트라우다는 그 오페라에서는 마리아와 이제 그 레이체스터의 사랑이 이제 핵심이고, 엘리자베타가 이제 질투를 심하게 하죠. 그리고 레이체스터가 계속 마리아를 끼고 돌고 편을 들고 변호를 하는 게 결국 그 여왕의 분노를 더 자극시키는 그런 형태로 이제 그게 전개되지만, 사실 마리아 스트라우다는 스코틀랜드 여왕에서 이제 폐위가 되고 망명을 한 상태에서 엘리자베스가 사실은 그를, 그녀를 보호해 줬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그 당시에 이제 그 굉장한 경쟁 관계에 있던 이제 스페인에, 스페인에서 이제 이 사실 마리아 스트라우다를 이렇게 후원 좀 밀어준다고 얘기해야 되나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실 엘리자베스 왕위를 찬탈하려고 했던 그런 역모가 기록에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 그 엘리자베스는 앤 볼린이 사형을 당함으로 해서 사실 그 왕위 계승의 어떤 정통성이 사실 마리아 스트라우다보다 훨씬 약하죠. 마리아 스트라우다는 그 헨리 칠 세의 이제 그 딸이 스코틀랜드 왕하고 결혼하면서 생긴 그 손녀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왕위 계승의 정통성은 마리아 스트라우더가 훨씬 더 높습니다. 잉글랜드 입장에 봤을 때도. 그 다음에 그 레이체스터는 이제 이 사람은 굉장히 기회주의적인 부분이 많아서 그 엘리자베스 여왕과 정식 혼인에 가장 가까웠던 사람은 맞아요. 그 엘리자베스가 이 레이체스터를 사랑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사실 역사에 정확하진 않고, 더군다나 이제 그 엘리자베스가 마리아 스트라우다와의 짝으로 이제 정치적인 목적으로 레이체스터와 연결을 해주려고 했던 그런 역사적인 흔적은 있지만, 뭐 두 사람이 사랑을 했고 또 뭐 엘리자베스 여왕이 이 삼각관계로 두 사람의 사-, 관계를 질투했다, 이거는 사실 좀 허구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로베르트 데브레가 그 나이가 들어서 저 아주 어린 에식스 백작을 중용을 했고, 에식스 백작이 또 여러모로 충신으로서의 어떤 많은 공을 세운 거는 틀림없습니다.
그럼 뭐 남자로서의 또 어떤 애정관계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사실 흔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식스 백작이 뭐 사라와 엘리자베스와의 어떤 삼각관계의 핵심이 돼가지고 결국 엑스, 에식스 백작이 오페라에서는 에식스 백작이 엘리자베스보다 사라를 더 좋아하는 게 결국은 엘리자베스 여왕을 분노를 하게 만들어서 뭐 사형을 시키는 뭐 이런 형태로 지금 이제 극이 이끌어지는데, 실제 에식스 백작이 사형을 당한 거는 아일랜드 문제를 잘 해결해야 되는데 아일랜드 문제를 여왕이 원하는 대로 해결을 못 해가지고 문책을 당하죠. 문책을 당하니까 이 친구가 이 반란을 획책합니다. 그래서 역모죄로 사실 죽게 되죠. 역사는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라나, 사라는 이제 호구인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현재 그 여왕 삼부작의 실제 역사와의 이제 비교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세 편의 멋진 오페라를 소개를 해드리는 건데, 셋 다 이게 이제 뉴욕 메트에서 이천십일 년, 십이 년, 십육 년에 이제 공연을 했던 거고, 뭐 이 출연진도 아주 대단한 분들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뭐 거의 최근에 이천 년 이후에 공연한 최고의 여왕 삼부작이라고 판단이 됐기 때문에 이 세 작품을 선정을 했고요. 이 세 명, 세 작품을 이제 연출했던 데이비드 맥비킹은 영국 사람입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생이시고요. 오페라 연극 연출가고 뭐 굉장히 훌륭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분은 이제 사실은 정통 오페라를 이제 거의 연출을 많이 했고요. 제가 소개시켜드린 작품들이 거의 대부분 뭐 아드리아나 르쿠브레르나 뭐 저기 까발레리아 루스티카나 그 다음에 뭐 노르마 이런 작품들을 전부 다 이제 이분들이 연출을 했던 거거든요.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안나 볼레나의 일막 피날레. 아, 내 운명이 결정되었구나. 사실 이게 이제 그 엘리코, 헨리 칠 세가 이제 함정을 파놓고 사냥을 나가죠. 그 상황에서 이제 퍼, 저 페르시와 이제 둘이서 막 그 페르시를, 예, 이제 위험을 이제 직감한 안나 볼레나가 이제 해외로 나가라고 얘기를 하면서 옥신각신할 때 이제 안나 볼레나를 짝사랑하던 그 스메턴이 몰래 침입해서 이제 초상화를 훔쳐가지고 이제 있다가 결국 헨리 엘리코가 이제 사냥 중간에 일찍 왔죠. 왜냐면 이제 이 안나 볼레나를 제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뭔가를 잡기 위해서 지금 함정을 파는데 걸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부르는 아주 폭발적인 일, 일막 피날레 아리아입니다. 아, 내 운명은 결정됐구나. 한번 들어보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리아 스트라우다에서도 이제 일막 피날레에 해당되는 이제 그 레이체스터 백작이 어떻게든 이제 마리아 그 마리아 스트라우다를 구명하기 위해서 여왕을 알련할 때, 엘리자베스 여왕을 알련할 때 제발 이제 고분고분 용서를 빌고 또 사면을 그렇게 요청하고 하라고 그렇게 애를, 애걸복걸을 했는데, 이제 그 엘리자베스 여왕이 마리아 스트라우다한테 굉장히 자극적인 말들을 이렇게 뽑으니까 결국 마리아 스트라우다가 참지 못하고 이제 심지어는 그 천하의 이제 그 엘리자베스 여왕을 면전에다 두고 안나 볼레나의 천박한 딸이라는 그런 뭐 매춘부 이런 말을 서슴지 않게 돼서 결국 이제 참수를 당하는 결정적인 이제 계기를 제공하는 게 일막 피날레 장면입니다. 이것도 한번 보시죠.
Impura di Bolena, parli tu di disonori, meretrice indegna o sciolta, in te cada il mio rossore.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영상은 이제 로버트 데브레의 이제 트레일러 영상입니다. 이 공식 트레일러 영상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자, 이 흥분되시죠? 이 세 작품은 정말 멋진 작품입니다. 자, 이제 제가 이제 이 세 작품을 안나볼레나부터 이제 상세하게 이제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